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금호소자로는 서울 성북구 동소문동 한신휴플러스 2차 아파트 32평형 경매 물건으로 서울 북부지방법원 사건번호 2024 타경 109692번입니다. 감정가는 8억 2800만원이며 KB부동산 일반평가는 8억 8500만원, 대지권 15평형에 전용면적 26평형, 분양면적은 32평형 아파트입니다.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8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6억 6240만원이며 입찰보증금 6624만원에 2차 입찰은 2025년 8월 26일에 진행이 됩니다. 서울 성북구 동소문 2차 한신휴플러스 아파트 경매물건은 우이선 성신여대 입구역 310m의 역세권으로 우촌초등학교 연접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성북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성북구 동소문동 2차 한신휴플러스 매물은 120동 1층으로 대지권 14.8평형에 전용면적 26평형, 분양면적은 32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4년 6월 기준으로 8억 2,800만원이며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80% 가격인 6억 6,240만원을 최저가로 오는 2025년 8월 26일에 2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의 10%인 6,624만원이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동소문 2차 한신휴플러스 아파트 32평형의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평가는 8억 8,500만원, 하위평가는 8억 5천만원, 상위평가는 9억 원입니다. 전세가는 4억 9,500만원에서 5억 5천만원까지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 바랍니다. 매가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한신공영이 시공하여 2004년 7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9개 동에 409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대수는 1.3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20층 중 1층 32평형으로 방 3개, 욕실 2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15년 5월 29일에 설정된 SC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3억 2,405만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7억 8,305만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가물건 명세상 조사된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해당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성북구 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성북구 동소문동 한신휴플러스 2차 아파트 32평형의 최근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025년 6월에 16층이 8억 5,500만원까지 거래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동소문 한신 2차 아파트 32평형의 매물호가는 124동 동양 8층이 9억 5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정부의 강력한 대출 규제 정책의 시장 반응과 성북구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성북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89%, 매각률 48%에 경쟁률 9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성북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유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성북구 동소문동 한신휴플러스 2차 아파트 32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